야, 근데, 금붕어, 자는 거얘나그 잔데, 가만히 앉는다 새벽, 아, 한, 번씩이 가자, 갔다. 어, 어. 야 이거보다 이따가 마저 줬으면 진짜 더거가마시거더 많은 것같은데한 거야. 여기서 네가한 장을 뽑아 뽑아가지고 돈을 천천히 봐돈 천천히 봐. 44 아씨 꽈이다 아, <놀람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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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거야. 이거 잖아이 이걸 만약에 이렇게 놨으면은, 본충 아이가? 꽝이다, 꽝. 알라 이거? 이거 아니야? 입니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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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